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6장 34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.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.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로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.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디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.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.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,000명이었더라. 아멘.
네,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또 빈들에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. 추수감사주일과 마찬가지로 오늘 맥추절도 그 중심은 바로 감사가 있습니다. 감사는 우리 신앙인들의 우리의 몸에 도는 피와 같습니다. 그러니까 피가 멈추면 우리의 생명도 끝나는 것처럼 우리의 감사는 모든 것 하나 할 것 없이 다 감사가 돌고 돌아서 날마다 그 신앙 안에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좋아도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없으면 행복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. 악기는 겉모양이 아무리 화려할지라도 소리가 좋아야 합니다. 과일은 먹기 좋아서 향긋한 향이 날지라도 입에 머금었을 때 좋은 당도가 있어야 좋은 과일일 것입니다. 이처럼 우리의 신앙도 겉은 화려할지라도 그 안에 진정한 감사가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가짜 믿음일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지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2023년도 전반기를 결산하고 이제 후반기를 맞는 첫 주일입니다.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는 알기 위해서 내 스스로의 감사의 고백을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예수님의 감사를 통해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오늘 예수님의 감사는 빈들에서의 감사였습니다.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.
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는 어떤 환경에서의 감사였을까요? 세상이 말하는 형통의 삶을 살고 있을 때 우리는 감사를 고백했을까요? 올해 취업도 되시고 또 승진도 하시고 또 결혼도 하시고 또 좋은 일들도 많이 일어날 때 우리는 감사를 하셨습니까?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반절짜리 감사였을 겁니다. 많은 조건부의 감사가 있을 때 감사를 한다면 이것은 정말 훌륭한 신앙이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진정한 성경적 감사는 아무것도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비로소 감사 고백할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감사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본문 35절에는 빈들이 나옵니다. 말 그대로 빈들이었습니다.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소출이 없어서 감사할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환경에서도 41절을 통해 축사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. 축사는 히브리어 원문에 감사 기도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몰려든 사람들은요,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니었습니다. 불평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었습니다. 왜요? 삶이 너무 힘들었거든요. 예수님을 따라가면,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무언가 해결될 줄 알고 수많은 군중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쫓아다닌 사람들은 너무나도 가난했습니다. 빈민계층이었고 그 빈들과 같은 그런 형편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이셨습니까? 그들에게 이적을 먼저 보이신 것이 아닙니다. 빵 5개, 물고기 2마리로 먼저 5,000명을 그냥 먹이는 이적을 보이신 것이 아닙니다. 그 작은 것들, 그 빈들에서 그 무엇 하나 얻을 수 없었지만 작은 아이의 그 도시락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감사의 기도로 본을 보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 많은 내 주변의 빈들 때문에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, 감사할 수 없는 사람들, 세상을 향해 불평과 원망으로 살아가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감사의 기도로 본을 보이셨습니다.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이라는 이름하에 우리가 예배드리지만 지난 반년간 여러분들이 소출하신 그 수확은 무엇이 있으십니까? 혹 없으시더라도 오늘부터 우리는 이 빈들에서의 감사를 통해 감사의 고백을 시작하시고 또 이 찬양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 찬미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감사의 그 기적은 아무것도 없었던, 감사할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 빈들에서의 감사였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내 주변의 환경이 비록 빈들일지라도 오늘부터 이 시간부터 주님을 찬미하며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